보다는 흥겨운 지역 축제 같은 풍경들.
위해선 MC 찐파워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되셨죠? 자, 저를 따라하시면 돼요. 하! 크게 하! 조금 기울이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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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기울이면서.
아니 이게 무슨 스트레칭이죠?
이거는 마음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푸는 거고요. 우리 MC 요요의 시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한번 시작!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
시작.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신덕산 응원 시뮬레이션.
장수트레일레이스 디데이 1입니다. <laughs> 저희는 수송 차량으로 짐 옮기고 지금은 음향 체크하러 가고 있습니다. 내일 저는 준비운동 담당이고 이분은 음향 담당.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 왼쪽 손을 배꼽에 가져다 대세요. 가져다 대세요. 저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하!
하,
고개를 좀 더 젖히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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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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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하하. 올려주세요. 저기 한 분 말을 안 들으시는데요. 퇴장해주세요. <laughs> 자, 저를 따라하세요. 왼쪽 손에 배꼽 올렸죠? 하! 하! 아니, 이거 마이크예요. <laughs> 여러분 저만 들 거예요. 소음 꺼주시고요. 하! 하! 축하합니다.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사람들. <laughs> 아, 부럽다.
진짜.
와, 좋겠다.
일본인 친구들도 왔고 반가운 유동현 님도 왔습니다. 예! Hi.
뭐 찍는 거야, 유튜브? 그냥 찍는 거야?
몰라.
안녕하세요.
드디어 대회날이 밝았습니다. 대회날 날씨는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았습니다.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아침을 준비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저도 기분이 좋아졌고요. 다음은 저의 스트레칭 타임 잠깐 보고 가시죠.
두 분 약간 어색해 보이시는데 이렇게.
아, <laughs> 내향인이라.
오케이, 오케이. 내향인 인정.
코스 마킹을 꼭 잘 보고 따라와 주셔야 된다는 점.
지금 100K, 70K, 38P 출발했고요.
그러셔야만 여러분들 오늘 알바 안 하고 무사히 잘 완주하실 수 있습니다.
38J 스트레칭 마치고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자, 한 번만 코스 마킹 확인해 주시고.
순찰 돌고 있습니다. 이제 곧 38J 출발 시간이고요.
네, 만약에 내 주변에 마킹이 보이지 않는다 하시면 본인의 GPS 파일 확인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해서 안전하게 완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따 20K 한 번 더 스트레칭 마치고 본부로 투입돼서 마저 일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3분이라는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스트레칭을 너무 잘 따라해 주셔가지고 기운이 났어요.
우리 A그룹의 파이팅 한번.
감사합니다.
와, 정말 이 정도 가까이 되는 대회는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에요. 전방에 함성 서투가 발사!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이 뜨거운 열정 우리 MC들이 너무 잘 받았고요. 멋지게 이제 잠시 후 30초 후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출발!
3, 2, 1, 출발!
사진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멋있습니다.
자, 찐파워님.
어떤 마인드로 오늘 임하셨나요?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완주
교수님.
하고 싶어요.
얼른 완주하고 집 가도록 맛동산 다시 한번 출발 마치고 밥 먹고 있습니다.
밥 먹자, 배고파.
아, 배고파.
빨리 먹자.
빨리 먹고 일합시다.
네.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진짜네. 오.
한마디씩 하죠.
여기 풀어줘요.
넓고 팔레트별로
그 위에 똥만.